아, 지금 불닭볶음면 먹고 중계하고 있거든요. 자, 중간이긴 하지만 중계할게요. 자, 팀 홍춘철 대, 자, 상대는 모르겠고 들어가봐야 알겠죠. 팀 홍춘철 관전 들어갑니다. 관전 안 되고요, 지금 좀 기다려야 됩니다. 자, 자, 관전 들어갑니다. 자, 팀 홍춘철의 홍춘철 대표죠. 홍춘철 이제 비에고를 픽한 상태고 정글인 것 같죠, 딱 봐도. 자, 잘 들리나요? 잘 들리겠죠. 뭐 안 들리면은 뭐 어쩔 수 없고. 자, 선풍기 틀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풍기 틀어주고, 선풍기는 미풍으로 틀어줄게요. 많은 사람이 오해하는데 약풍이 제일 약한 거 아니냐 하는데 미풍이 제일 약한 겁니다. 선풍기마다 다를 수 있겠지만 일단은 십이 초나 남았으니까 그냥 불닭 좀 먹을게요. 그냥 어차피 캠은 안 킬 거예요. 왜냐면은 캠은 킬 때가 따로 있고 좀 희귀한 수준. 자, 말을 안 하는 게 아니고 먹고 있어서 그런 겁니다. 꼬우면 아시죠? 네, 꼬우면 아시죠? 꼬우면 알아야죠. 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갑니다. 자, 캡처 되고 있죠? 자, 캡처가 되고 있습니다. 이건 무슨 뜻이냐? 중계가 완벽하다는 뜻이죠. 자, 숙련도를 보면은, 자, 코그모 사 렙, 제드 사 렙, 뭐 이거 두 개, 트위치 사 렙, 뭐 이거 세 개밖에 없거든요. 그냥 뉴비들의 싸움, 밥 대전이라 보면 되겠습니다. 자, 불닭 한 입 먹어주시고, 백 퍼센트는 시작 안 하죠. 이거 좀 빡치는 수준이고요. 자, 시작했습니다. 시작부터 이모티콘 써주세요. 이거 자동 이모티콘입니다. 이모티콘을 쓰는 게 아니고 직접. 자, 팀 홍춘철 대 팀 정글 차이 얍얍 얍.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자동 카메라 이동이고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냥 나오는 대로 중계할 거예요. 내가 직접 보는 게 아니고 어차피 싸우는 대로 카메라가 잡아주겠지. 안 그러면 카메라랑 현피 들어갑니다. 내 소리가 작을 수도 있어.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내 목소리가. 근데 어차피 이거 마이크 내리는 거라서 올리고 먹으면 묻거든요. 마이크 소리 작은 양해해 주시고. 뭐 작아도 뭐 게임이랑 같이 보면은 뭐 내 소리 작으면은 뭐 다음 중계 때 더 잘하면 되지. 어차피 이거 중계도 뭐 아닌데 그거. 자, 불닭에 치즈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자, 치즈 먹어도록 하겠습니다. 니가 그 유명한 팽이냐, 제드. 자, 쓸데없는 소리 하죠. 뉴비란 뜻입니다. 자, 시작부터 팀 홍춘철 위기에 맞이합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자, 홍춘철 점멸 빼야죠. 홍춘철 팀 팀은 점멸 뺐습니다. 점멸 뺀 저거 안 보여주죠. 지금 위급한 상황인데 살았다는 뜻입니다. 카메라가 캐리하죠.
티모가 풀을 뺐다는 건 생존기가 하나 빠졌다는 거죠. 티모 끌리면 약 찢기는데. 자, 상대, 상대 빨갱이 팀이 상대라고 할게요. 홍준철 팀이 우리라고, 우리라고 하고. 상대팀 top에 두 명 있잖아요. 그 옛날 수법인데, 예, 상대가 정글이 없나요? 자, 정글 없는 팀. 무조건 이겨야죠. 이건 무조건 이겨야 되는데, 이런 판을 질 경우에 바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저 독딜이 너무 약하죠. 안 죽습니다, 바루스. 근데 계속 때리죠. 트위치 죽게 생겼어요, 역으로. 자, 바보 같은 플레이. 바보 같은 플레이라 보면 되겠고요. 자, 닭 하나 먹겠습니다. 불닭이랑 닭이랑 같이 갖고 왔거든요. 진짜 먹으면 불닭 느낌 날까봐. 상대 정글이 없죠? 자, 제라스 끌었습니다. 트위치, 푸시, 배리어. 맨날 제라스 하는 애들 특징 배리어 들더라고. 나는 안 드는데. 이 쫄보 같은 놈들. 저런 놈들은 좀 추방시켜야 되지 않나 싶고. 룰루 코그모로 top을 왔다는 것 자체가 양심이 터졌다는 거죠. 자, 팀 홍준철 과연 악인에 맞서 싸울 수 있을지. 자, 저 골드 차이 나지 않습니다. 베어주마 하면서 뒤가 한 대 더 쳐맞고. 자, 티 점을 다 뺐어요. 안 뺐으면 죽었거든요, 제가. 자, 지금 top 지금 망했죠. 지음 망했죠, 지음 망. 주속으로 쓰면은. 자. 근데 상대로 정글 없으니까 이 렙이긴 한데 룰루 코그모면은 그냥 라인전을 저거 bottom으로 와도 힘든데 혼자서 쳐, 다 쳐맞고 지금. 아이고, 내가 봐도 속이 다 타네. 그러니까 불닭 한번 먹겠습니다. 자, 정글 노래 좀 비해고. 제드와 요네. 아이오니아 대전이냐? 자, 제라스 서포. 제라스 서폿이 진짜 라인전이 겁나 세요, 잘하면은. 근데 제라스 서폿의 단점이 그거거든요. 쓸데없이 어? 내 미니언인데 우리 팀 서포 제라스 막 치는 거야. 그래갖고 한 대만 툭 치면 잡는데 저거 막 골드 제라스한테 들어가고 지가 다 처먹고 그게 좀 빡세요. 비에고 갱 실패. 이거 제드한테 욕먹거든요. 자, 비에고가 이모티콘까지 썼다는 거는 두 명한테 자극이 들어가죠. 갱온 정글하고 미드 라이너 둘 다, 둘 다 빡치는 강력 이모티콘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제드 웃어주지만 웃어주는 이유, 비에고 다시 올 거기 때문에. 근데 요네는 알고 있죠. 자, 비에고 동선 마감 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clears throat> 근데 어차피 상대 정글 없으니까 비에고는 뭐 상대 레드까지 먹고 오는 그런 스타일이고요. 동선이 망할 리는 없겠네요. 정글 없. bottom도 망했죠. 팀 홍춘철이 전판도 지고 왔거든요. 지금 좀 약세가 보입니다. 자, 앞으로 밀어버리는. 자, 굳이 할 필요도 없는 플레이. 자, 화살. 자, 요네 들어갑니다. 요네 뭐하죠? 보호막으로 포탑 씹어주는데 포탑 더 아픕니다. 바보 같은 행동. 불당 먹어주겠습니다. 자, 또 이모티콘 가지. 자, 잠깐만요. 자, 티모 겁나게 처맞고 있습니다.
금지된 그
자, 카메라가 top만 보여주죠. 지금 티모 처맞는 거 좀 보라고. 뒤도 재밌나봐요.
금지된 그림자가 승리한다.
자,
예, 금지된 그림자가 승리한다.
자, 일 큐 이
하, 하, 금지된 그림자가 승리한다.
제드 저런 건 뭐냐? 갱 오라는 거죠. 빨리 힘들다고.
하, 예, 금지된 그림자가 승리한다.
top은 이미 포기한 것 같고 홍, 팀 홍춘철 선수가 잊혀지는 영웅 선수가 지금 top은 망했으니까 미드 갱이다 오라 했는데 홍춘철 선수 지금 적 가정하는 수준. 저러면 바루스랑 만나거든요. 이제 이제 홍춘철 선수 튀어야죠. 안 쫄았죠 지금. 자, 안 쫄았죠. 제라스 은근 센데 바루스랑 지금 도움핑 겁나 치고 있습니다. 자, 딱 봐도. 자, 수업까지 뜯기는. 자, 와라고 지금 역으로 따겠다 이런 수준 하는데 도망이 완벽하죠. 자, 트위치 계속 쳐보지만 초반이라 약합니다. 직공 터졌는데 이름 못 썼죠. 사라져라. 자, 눈에 땄습니다. 티모가 지금 서른 점 치자, 치자고 지금 하고 있겠죠.
자, E 맞아주시고 수학까지 뜯겨주시고 최악의 플레이. 자, Q 맞아주시고 화살까지 맞아주시고 최악의 플레이. 이게 왜 최악의 플레이냐? Q를 그냥 무빙 어중간 안 치고 그냥 하나라도 그냥 화살이나 Q를 맞았으면은, 대놓고 맞았으면 그냥 하나만 맞고 끝났는데 쓸데없이 무빙 치다가 두 개 다 쳐맞기. 이게 최악의 플레이. 물론 이건 진짜 칭찬입니다. 까는 게 아니고 이런 플레이로 인해서 다음에는 이런 짓을 안 하게 되는, 더욱더 성장하는 주인공 스타일. 바루스 제라스 둘 다 키 동시에 치죠. 이러면 확 빡치거든요 진짜로. 제일 키 쳤을 때 빡치는 서포 같은 경우가 은근히 레오나, 제라스, 그리고 또 뭐 있노? 룰루, 룰루는 안 빡쳐요. 룰루는 그냥 좀 다음에 또 찢어버리면 되니까 안 빡치고, 제라스, 노틸러스, 레오나 이런 애가 빡치죠. 샤코는 그냥 샤코 자체가 좀 정신병자 캐기 때문에 키 하면은 그냥 그러려니 하는데 저런 애가 좀 치면 빡칩니다. 자, 불닭 먹겠습니다.
금지된 그림자가 승리한다.
자, 현재 불닭 다 먹어가는 상황. 씨에스 지금 사 점 오 케이 정도 차이 나고요. 삼 점 오 케이고요. 티모 또 처박죠. 이거 죽었습니다. 실명 걸어야죠. 목숨 걸고. 실명 걸어야죠. 그냥 튀어버리는 티모 선수. 겁쟁이가 아닌 짓이. 자, 끌어버리고 밀어버리고. 왜 밀었죠? 뒤로 당겼으면 되는 게 아닌가. 지금 상식적으로 이해할 수 없는 플레이. 자, 티모 또 죽죠. 이거는 안 죽죠? 뭐하죠? 뭐하죠 지금? 이 구간 아이언인가요? 어? 나도 뭐 롤을 그렇게 많이 잘하진 않는데 얘보단 잘하겠다. 저 상대 아까 코그모랑 뭐 저 요네 궁각제죠? E, 궁, W, Q, W, E. 요네 마켓도 좋습니다. 자기 챔이라서. 불닭 먹어주고. 자, 더 들어갔죠? 궁. 자, 땄습니다. 바루스. 제라스 딸까? 욕심? 욕심? 욕심 안 부리죠. 자, 욕심? 욕심 각이죠. E, 평타, Q. 자, 사라집니다. 비에고. 키. 비에고도 키. Z 쳤다는 거는 키를 빨리 칠렀다가 Z가 나갔다 이런 거죠. 느, 느까지 나왔습니다. 이게 채팅 기능까지 나오거든요, 이제. 자, 바루스 금으로 이어준 센스. 비에고 이응. 마, 제라스랑 이게 바루스랑 죽은 것 같죠?
자, 이렇게 콤보를 맞으면 좀 정신이 아늑해지거든요. 그리고 웃음으로 무마하는 센스. 바루스 못하면서 왜 웃음? 이게 왜 빡치냐? 빡치는 포인트. 바루스는 따였는데 제라스한테 따여가지고 지금 바루스가 비웃는 건데 그게 가장 빡쳐요. 지는 따였는데, 그러니까 지는 따였는데 막 남한테 따였다고 웃는 애들 있잖아요. 지가 죽여놓고 막 웃는 애들보다 그게 더 빡칩니다. 약간 해지 느낌. 자, 그런 스타일이죠. 자, 불닭 먹어주고 가겠습니다. 자, 지금 아기 영민이 저한테 채팅을 치고 있죠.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자, 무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애기 말은 다 들어주면 안 됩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자, 키. 이적으로 키. 자, 아기 영민이 씨가 디코하라고 했기 때문에 디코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롤 중계 중이기 때문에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디코 나가자마자 아기 영민이 나왔거든요. 자, 상당히 빡센 수준이라 볼 수 있죠. 자, 이런 아기 영민은 오한마로 머리를 깨야 한다. 이게 제 의견이지만 그렇게 할 수는 없잖아. 한국이기 때문에. 자, 들어가죠. 이거는 이거는 궁을 전멸로 피해주는 코그모 센스. 근데 룰 코그모라서 좀 많이 사기입니다. 자, 지금 키읔 대전이라 볼 수 있거든요. 크게 보면은. 자, 일단 불닭이 좀 많이 조금 남았는데 애매해가지고 젓가락으로 잘 안 끓겨요. 지금 핵박치에 숟가락 들고 와야 되는데 오늘 들고 귀찮고요. 자, 버섯 밟았죠? 버섯딜 겁나 노딜. 자, 봐. 죽었습니다. 아마 또 제라스가 키읔 칠 거예요. 아마. 안 치네요. 자, 불닭 먹어두고 가겠습니다. 자, 영민이가 채팅 갈기기 때문에 롤 중계 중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불닭 좀 더 먹어주시고. 룰루코그모 양심이 없죠. 이제 bottom 망한 상황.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궁, 궁 피했죠? 궁 맞았으면 죽었습니다. 이거 목숨 걸고 잘 피했었어요. 자, 제 마이크가 조금 더러워졌거든요. 닦도록 하겠습니다. 꼬우면 아시죠? 물론 이거는 비, 약간 좀 욕하는 의도 이런 게 아니고, 제가 꼬우면 아시죠?
파랑팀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이런 느낌입니다. 약간 좀 꼽다 이러면은 자기가 뭘 해야 될지 이해를 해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자, 비에고 분노의 갱을 하죠. 저러고 아마 또 키역 칠 겁니다. 바로 제로스, 바루스가 갱 실패했다면서. 뻔하죠. 자, 스위치 죽을 수 있어요. 자, 맨날 밀죠. 당기는 법을 몰라요, 쓰레쉬. 맨날 밀어요. 저 스킬을 안 읽어봤나요, 혹시? 전판에 쓰레쉬 한 것 같은데. 혹시 나이대가 있으신 분인지, 왜, 왜 맨날 미는지. 또 밀 거 아니에요. 또 미네요. 또 밀어요. 왜 밀러 갔어요, 저거는. 자, 마이크 딱 돌아가겠습니다. 좀 빡세거든요, 지금. 마이크 딱 돌아가겠습니다. 자, 물티슈기 때문에 마이크가 좀 고장이 날 수가 있어요. 고장나면은 뭐 새로 사면 되고. 하지만 마이크에 있는 정이 있기 때문에. 잠깐만요. 마이크 닦았죠? 자, 헤드셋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랑팀 포탑이 파괴됐죠?
파랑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자, 포탑이 파괴됐고요. 이 소리 안 나는 거 일부러 안 나는 거 맞, 맞아요. 어쩌라고요? 어쩌라고 썩을 놈아. 자, 현재, 자, 요네를 딸 수 있을지. 안 들어가죠. 자, 두 개 다 맞췄죠. 이러면 어, 들어갈까 들어갈까 해가지고 궁까지 결국 확정kill 따겠다는. 자, 들어가죠. 평타 더블유 큐 큐 예 땄습니다. 지금 미드가 지금 캐리를 해야 되거든요. 유일하게 잘 큰 게 미드밖에 없기 때문에. 나머지는 다 지음망 했기 때문에. 자, 입을 닦아줍니다. 왜냐면은 불닭소스가 남아있으면 좀 입 따갑거든요. 자, 입 따갑기 때문에. 자, 남아있는 찌끄러기들 조금 먹어주면서 마이크 안 먹게 조심하면서 자, 먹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휴지가 아니고 물티슈입니다. 왜냐면 어릴 때부터 물티슈 많이. 자, 스위치 죽고 쓰레쉬 죽고 이제 바루스 키읔 타이밍인 거 같죠 지금. 자, 맞죠. 키읔 완벽하게 맞췄습니다. 자, 숨을라다가 괜히 또 쳐맞다가 튀어준 센스. 하나 더 맞고 죽죠. 괜히 버섯 깔았죠. 버섯 왜 깔았죠? 어차피 저거 누르고 뺑뺑이 들어가고 지울 건데 동전 기부까지 죽기 전에.
파랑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완벽한 스크루지 영감탱이의 반대 버전. 의 반대 버전은 스크루지 영감이라는 뜻이죠. 자, 자, 공크왕 인생이란 마치 고독. 자, 투탑으로 생각해보니까 상대 정글이 없는데 이걸 질 수가 있나요? 좀 왜 이해가 안 되는 수준인데. 자, 제드 궁 걸어주시고 저걸 따이죠. 돌아가면 되는데 못 돌아가는 수준이고요. 자, 코그모 겁나 셉니다. 룰루 왜 뺏었죠? 룰루로, 자, 이거 따나요? 못 따죠. 룰루로 들어가서 약간 아군이었던 적 동정심 유발 이벤트를 하려 했는데 전혀 안 통하죠. 인생이랑 마치 고독이기 때문에 보통 다크 판타지 이런 애니메이션의 주인공은 약간 좀 뭐라 해야 되노? 약간 좀 동정심에 안 약하지 않아요. 의외로 결단력이 강하고 아군이도, 아군이라도 언제든지 베어버릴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룰루를 빼는 선택은 잘못된 선택이었고 라 볼 수 있습니다. 자, 바로 키읔에서 키읔 키읔에서 늘어나죠. 이게 오버밸런스가 있는 게 키읔 키읔은 두 개인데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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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한 개가 늘어난 게 아니고 두 개가 늘어나기 때문에 오버밸런스라 볼 수 있는데 그걸 이용하는 거죠 지금.
파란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자, 왜 들어갔죠? 만만하다는 거죠 제드가. 아니 궁 아까 썼잖아, 궁 없지 했는데 진짜 궁이 없죠. 이거는 성공적 도발. 자, 블루 먹죠. 정글이 없으니까. 제라스가 먹었죠. 이건 뭐 제라스 먹은 게 맞아요. 자, 팀 홍춘철 구 대 이십일. 자, 서렌을 누를 수 있는 타이밍인데 안 눌렀다는 것은 매우 슬, 슬픈 상황이죠. 오, 이거 한번 당겼습니다. 안 밀고. 처음으로 한번 당겼어요. 예, 처음으로 한번 당긴 거는 이거는 지능적 상승이라 볼 수 있습니다. 당길 줄 아는, 안다. 뭐 이런 식으로 볼 수 있겠고. 자, 제라스 Q. 자, E 날려주면 치감이죠. 자, 치감인데 E를 맞죠? 자, 증발됩니다. 바로 사슬 맞고. 자, Q, Q, 땄습니다. 자, 비에고의 장점이 그거죠. 상대가 뭐 날먹으로 세다? 그럼 나도 날먹으로 셀 수, 세질 수가 있다. 걔를 조건부로 걔를 먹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근데 단점은 템도 다 꼭 똑같기 때문에 더 약해질 수가 있어요. 몸이 원래보다. 스탯도 똑같기 때문에. 그래서 스웨인 같은 이런 쓰레기챔을 안 먹는 거죠. 자, 어서이 하고 저 죽게 생겼죠. 딱 봐도. Q? 어, Q 빗나갔죠. 제라스가 현재 궁이 없는 상황이거든요. 자, 들어가죠. 왜 들어가죠? 자, 상대 비에고도, 아, 비에고란다. 상대 요네도 조금 문제 심각하지 않나. 근데 코룰 코룰 코룰이 지금 top을 밀고 있는 상황. 자, 삥 찍어보지만 지금 다 집을 가죠.
파란 팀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스위칭 기가 끌었습니다. 왜 끄는지 모르겠어요. 자, 왜 끌었냐? 저걸 따보려고 끌었죠. 자, 이 맞으면 죽거든요. 이 안 맞았죠. 하지만 바루스가 왔습니다. 자, 원콤! 이러면 아마 키읔 칠 것 같은데 안 치죠.
파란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자, 아마 밀 겁니다. 이거는 쫄아서. 근데 안 밀리죠. 왜냐, 짧기 때문에. 자, 쓸데없이 앞으로 가다가 점멸을 왜 빼죠?
지배.
점멸을 미리 빼든가 아니면 앞으로 가지 말든가를 했었어야죠. 자, 이런 당황 플레이 이런 보기 안 좋습니다.
자, 티모 가고 있죠. 자, 평 Q 방어를 깎였어요. 평타, 평타 실명이죠. 평타. 하지만 실명이면 뭐 계속 패면 되죠. 사라졌습니다. 자, 티모 현재 죽어서 웃고 있는 상황이고요. 지금 이미 멘탈을 놨단 거죠. 죽었는데 웃고 있다는 거는. 자, E 돌려주시고 슬로우로 미니언 늦게 가주는 센스 해주고 Q 날려줍니다. 자, 치즈 은신해서 한 번 더 복수해서 따보려고. 바루스 엄청 센 거를 지금 입고 있죠. 자, Q 나 사라집니다. 자, 제라스로 지금 잘라는 센스. 자, 이러면 이건 생각보다 깔끔했어요. 이러면 이득이죠. 잘못하면 상대팀이 질 수도 있어요. 지면은 역으로 이제 키역 조리돌림 당하게 되거든요. 조심하셔야 됩니다. 근데 처음에 입을 털면 안 돼요. 자, 불닭볶음면 아주 조금 남은 거 있는데 찌끄레기 이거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심히 먹도록 하겠습니다. 깔끔하게 옛날부터 밥을 다 끓여 먹었거든요. 자, 밥을 한 개도 안 남기고 막 끓여 먹고 그랬어요. 옛날에. 그러면 할머니가 칭찬해주고 그러셨는데 요즘은 할머니, 할머니랑 요즘 안, 잘 안 보셔갖고. 그래도 요즘도 밥 다 끓여 먹습니다. 돈가스 오면 돈가스 위에 있는 샐러드나 이런 것도 다 먹거든요. 꼬우면 아시죠? 자, 꼬우면 아시는 선수. 자, 디스코드 확인하겠습니다. 디스코드 확인했죠. 어쩌라고. 예, 어쩌라고까지. 자, 스-, 지금 진부한 라인전이기 때문에 스팀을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팀을 켜고 친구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친구랑, 친구랑 볼게요. 봤습니다. 끝났습니다. 자, 이제 다시 중계로 넘어갑니다. 자, 이거 딱 정확히 사이로 지나가는 그랩. 자, 더블유 맞으면 정신이 안 차려지죠. 자, 사라졌습니다. 그렇게 그 앞라인을 가는 이유가 뭔지, 이렇게 플레이할 거면은 서렌을 쳐야 되는 게 맞나 싶은데, 지금 유일하게 믿을 구석이 용 두 개. 용 두 개 먹었다. 두 개만 더 먹고 그냥 존버만 하고 용만 잘 챙기면 이길 가능성이 있다 하고 있죠. 용 바로 한 개 뺏기는 순간 서렌각 나옵니다. 자, 사라졌죠. 비에고가 사라진 상태고요. Where is 비에고? 자, 비에고 어디 갔죠? 때려보지만 실드에 다 막히는. 그냥 대놓고 다이브 당하죠. 자, 그 전문까지 빼주시고. 자, 내가 이거 팀을 욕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잘못된 점이 있다를 지적을 해줘야지 다음 대에서 개선이 되기 때문에.
빨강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자, 궁 한 대 맞고 즉사.
전설의 출현.
자, 저 코그모 혼자 지금 땡만 뛰고 있거든요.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탑 코그모 룰루 조합 좀 사기네요. 정글 없어서 당연히 이길 줄 알았는데, 자, 이거는 막을 수가 없는 조합이네요. 자, 화살로 박아주는 센스.
파랑 팀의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Q. 이건 아마 땡길 거예요. 뭐죠 이게?
이거 땡겼다 밀었다도 아니고 옆으로 옆으로 제꼈다라고 볼 수 있죠. 심지어 맞추지를 못했어요. 이게 쓰레쉬를 조금 더 연습을 하셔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가 감히 뭐라 할 실력은 아니지만 뭐라 하겠습니다. 예. 자, 공크왕 인생이란 마치 고도. 자, 주호가 좀 사기치고 있죠. 이미 싸구리까지 밀린 상태.
파랑 팀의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자, 자, 딱히 땄어요. 자, 이거 이거 근데 룰루가 너무 해, 잘 보살펴주지 않나.
전설의
자, 죽었습니다.
더블
해지가 지금 미쳤거든요. 지금 버섯 다섯 개 깔아줬죠. 자, 근데 <laughs> 의미가 없습니다. 에이피 마법사 저희 밀었습니다. 한번. 자, 미는 거 두 번 성공했습니다. 바루스 키, 바루스 서렌점. 자, 바루스 입장에서 서렌을 쳐도 이득이고 안 쳐도 이득이거든요. 왜냐면 서렌 안 치면 즐길 수 있고, 서렌 치면은 막 채팅으로 쪼라냐 키키키라고 딜교를 넣을 수 있기 때문에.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근데 이런 딜교 자체를 무마시킬 수 있는 하나의 그, 그 뭐고 테크닉이 있습니다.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상대가 채팅 안 칠 쯤에, 못 칠 쯤에 끝에 욕을 한 마리 툭 던져주면은 일방적인 딜교가 되거든요. 자, 근데 타이밍이 너무 늦게 쳐버리면 안 보일 수도 있기 때문에 잘 돼야 됩니다.
전설의
자, 야, 이걸 땄죠. 해지가 없으니까 확실하게 무의미해지는. 자, 코고, 코그모. 자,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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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타. 자, 블루. 아까 제라스가 먹었지만 이제 바루스가 먹어주고. 자, 희망이 없는 상태죠. 저 같으면 선행 쳤습니다. 자, 지금 서렌 안 치는 이유는 뭐 피씨방 시간이 아깝다거나 뭐 뭐라 해야 되노? 뭐 어차피 별의별 이유가 있겠죠. 뭐 게임 시간에 따라서 보상을 준다거나. 에이펙스도 아니고 정보를 해도 되나 이게.
빨강 팀의 공격이
자, 쓰레쉬 현재 이십사 분 게임 오는 상황. 삼십구 점 일 케이 대 오십 점 사 케이. 포탑 열 개 부서지고 한 개 부서졌습니다. 한 개라도 부순 게 기적이죠. 심지어 탑에서 부쉈습니다. 어떻게 부쉈는지 모르겠고. 자, 또 잘못하면 죽죠. 자, 제라스 앞무빙 좀 무리했습니다. 자, 요네, 요네 슈퍼 세이브 해줍니다. 자, 근데 이 궁을 못 맞추죠, 요네. 더블유, 자, 칼 찔리고. 자, 요네, 피가 안 달아요. 피가 안 달아요. 근데 죽었죠, 같이. 왜 죽었노?
빨강 팀 더블 킬.
왜 죽었는지 모르겠고.
파랑 팀 더블 킬.
약자 도태 맞았겠죠, 뭐. 근데 요네는 약자가 아닙니다. 아이오니아 사람들이 약자 코스프레를 할 뿐이지 약자는 아니거든요. 진짜 약자 아닙니다. 진짜예요. 일반적인 사람이 신체 스펙이 약간 좀 장군급입니다. 자, 평타를 잡아주는 센스. 쉴드를 뒤늦게 걸었다는 건 도발용이죠. 자, 게임 끝나고 갔죠. 지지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은신 막상 다가가지 못하고 쫄았기 때문에 압도적, 압도가 됐다는 거죠. 자, 때려보지만 때려보지만 화살과 코그모의 산성에게 증발이 되고 맙니다. 자, 이번 경기 참 아쉽거든요. 십구 대 사십일이란 것은, 자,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
끝에 뭐 욕을 할란지? 느. 자, 끝에 느라고 해주는 센스. 자, 끝에 느라고 해서 적팀 아무 말도 못했죠. 이러면 정신적 승리를 보답할 수 있을 수준이 조금 됩니다. 자, 두 번째 경기인데, 두 번째 경기긴 한데, 뭐고? 두 번째 경기긴 한데, 뭐, 뭐라 해야 되나? 어차피 첫 번째 녹화니까 첫 번째 경기를 할게요. 근데 두 번째, 그 첫, 원래 오리지널 첫 번째 경기를 졌고, 두 번째 경기도 진 상태입니다. 자, 채팅 쳐주시고, 방송 봤다는 걸 알려줘야죠. 자, 첫 번째 경기, 지지.